안녕하세요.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 현대오토입니다. 어, 이 차는 산타페 씨엠 더 스타일이고요. 변속 충격이 심하다고 해서 왔네요. 그런데 십이만 구천육백. 아유, 어이구, 충격이 상당히 세네요. 스캔 데이터 값을 보니까 오일 온도 마이너스 십삼 도씨. 그죠? 지금 이 차가 지금 삼십 분 이상 운행해 왔으니까 적어도 구십 도 정도 돼야 되는 상황인데, 예, 마이너스 십삼 도네요. 밸브 바디 안쪽에 유온 센서를 교환하면 될 것 같아요. 맨발을 탈거하고 작업하는 영상입니다. 현대기아 파워텍 육 단 미션에서는 가끔씩 일어나는 고장이며 수리 시간과 비용이 그리 높지 않은 편입니다. 변속 충격이 일어나고 있다면 한 번쯤 의심해 볼 만한 고장입니다. 이렇게 미션을 탈거하지 않고서 실차에서 밸브 바디만 탈거 후 오일 온도 센서를 교환하는 장면입니다. 현대기아 육 단 변속 충격 있는 거 유온 센서 실차에서는 잘 안 보였는데 이쪽에서는 어, 어차피 분해할 거니까 한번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수리 전문점이 아니어도 일반 정비소에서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서비스 기관에서도 잘 나갈 건데 차 나온 지가 이제 한 십 년 가까이 된 차들이 이제 많이 있어요. 음, 변속 충격 있는 차들은 대부분 이거 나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여기에서는 아주 쉽게 갈 수 있는데 실차에서는 크로스 멤버를 탈거하고 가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하는 방법은 똑같죠. 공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편한 거고, 실제 차에서는 공간이 협소하니까 좀 안 나오고 그렇습니다.
어, 탄 냄새도 많이 나네. 유온 센서는 요게 유온 센서죠. 그런데 같이 어셈블리로 돼 있어요, 이게. 그리고 이렇게 됐는데 솔레노이드 배선하고 한 뭉치로 돼 있고, 얘를 빼기 위해서는 body를 탈거해야 돼요. 십 밀리미터 볼트를 전부 다 풀어냅니다. 이렇게 벨 body를 탈거하고 입출력 센서와 배선 두 번 볼트를 풀어냅니다. 여기까지가 요 뺀 센서 빼고 여기까지가 유온 센서 어셈블리예요. 얘를 다시 음, 분해했던 거에 역순대로 끼우고 body를 장착하면은 유온 센서 교환 끝나는 겁니다. 이건 센서 데이터에서 심한 차들은 보면은 엊그저께 봤던 식으로 마이너스 온도, 상온에서 마이너스 온도 찍힙니다. 이렇게 작업하면은 간단한 작업이 끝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